자, 요리 내장 부속물 구이 준비가 완료됐고요. 돼지 내장 손질 한번 해봅시다. 아, 돼지 내장 좋다. 아, 진짜 좋네. 아, 이 맛있는 부위다. 돼지 머리살, 뒤통이라고도 하죠. 머리살, 철분 덩어리, 지라. 여러분들이 아시는 도래창이라는 건데 이거는 뭐 소창이에요, 소창. 그냥 울대, 식도, 심장, 그리고 막창, 막창, 돼지 위, 오소리 감투라 하죠. 콩팥, 어, 돼지의 변이 지나가는 부분, 창자, 그 다음에 위, 이런 부분은 특히 깨끗하게 씻어줘야 이 잡내가 안 나거든요. 요까지, 식도까지 요렇게 해가지고 소금을 착착착 튀겨가지고 이 위 점액질을 깨끗하게 제거해야 잡내가 안 납니다. 이 노란 것들이 이거 막창인데 막창을 또 뒤집어 가지고, 자, 막창 질 좋다. 자, 이 차로 밀가루를 뿌려 갖고 씻을 겁니다. 아, 진짜 손 많이 갑니다. 이 진짜 부지런하지 않으면 돼지 내장 부속물 구이는 돼지 내장 수육도 쉽게 할 수 없는 요리입니다. 와. 냄새 제거에 사흘을 걸어야 됩니다, 진짜. 이대로 그진 한 시간 넘게 손질했거든요. 야, 이 물론 이 수육해도 맛있는데요. 오늘 한번 구워볼랍니다. 아. 돼지 내장 볶음을 하기 위해서 장작을 패본다. 이 도끼자루가 밀리지 않기 위해 손에 침도 한번 발라본다. 자, 마른 나무라서 장작이 잘 쪼개지지 않을 경우가 많다. 그래도 자연의 힘으로 한번 쪼개본다. 자연이! 자연이! 가자! 자연이! 어허.
가자. 자, 이 도끼질만큼 스트레스가 풀리는 게 없습니다. 아, 진짜 오늘 스트레스 풀립니다. 근데 이 도끼질도요, 나무가 안 쪼개지면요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도끼질은 스트레스를 풀게도 할 수 있고 스트레스를 쌓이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 형님 가자. 자, 이렇게 나무가 한 번에 갈라지면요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아, 자연인 말만 하지 말고 도끼질 한번 해야 자연인 아니겠습니까? 자, 나는 자연인이다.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솥뚜껑을 깨끗이 닦아준다. 잘 씻은 솥뚜껑을 아궁이에 올려준다. 야, 오늘의 불쏘시개는 <laughs> 잘 마른 짚으로 한다. 산에서 가져온 이 불쏘시개로 화력을 다한다. 나무는 켜켜이 쌓아서 불이 잘 붙도록 한다. 만약 불이 잘 붙지 않을 것을 대비해서 화력이 좋은 대나무가지를 몇 가지 준비한다. 화력을 키워주는 데는 이 대나무만 한 게 없다. 볏짚의 옛날 감성의 성냥으로 불을 붙여본다. 살짝 볏짚을 들어서 성냥불을 붙여본다. 잘 마른 짚은 불이 잘 당긴다. 음식을 할 때 불 지필 때가 가장 설레인다. 역시 대나무의 화력은 최고다. 무대솥은 들기름으로 코팅을 해준다.
구이 준비가 완료됐고요. 자, 남았습니다. 와, 진짜 푸짐이다. 오늘은 이만 원의 행복입니다. 이만 원의 행복. 와, 고기 나갑니다. 후추는 고기에 잡내를 잡아준다. 뚜껑 올라갑니다. 아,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커멓게 보이는 부분은 탄 게 아니고 이 지라의 이 피, 이 철분이 이 볶음에서 다른 어, 특수부위에 다 묻은 겁니다. 자, 이래갖고 막 한상 먹어봅시다. 천팔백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자연인의 삶을 살고 싶으면 이대로 가요. 오늘 아침에 이 산에 가서 나무 장작을 하고요. 그리고 도끼질을 해서 이 내장 손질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돼지 부속물, 소위 말하는 돼지 내장 모든 볶음, 그리고 거기에 돼지 뒤통하고 그 다음에 돼지 꼬리를 넣어가지고 돼지 특수 부위 모든 부위를 완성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구독자 일만 자축 파티에는 요정도 스케일 나와야 이대로 스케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이대로가 혼자 나레이션도 좀 이어보고 해가지고 이 자연인 일상 브이로그 겸 그리고 먹방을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열심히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대로의 시그니처 막걸리 들어갑니다. 자, 자, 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택입니다. 자연인 이대로는 이대로 쭉 갑니다. 이대로 고!
아, 최고! 와, 이 돼지 이 부속물 이 내장 이 모든 구이에서 이 약간 거무스름하게 보이는 것은 이 지라의 피성분이 이 고기에 이 빼인 것입니다. 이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지라부터 먹어볼게요. 음, 와, 어찌 이리 잘 익었노? 음. 여기는 소금구이로 먹고 여기는 양념을 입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농촌에는 겨울 시즌으로 접어들면서 각 집마다 겨울 땔감을 준비한다고 이 엔진톱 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이게 이 장작을 이용해서 겨울을 뜨끈뜨끈하게 보낼 수도 있고 이렇게 맛있는 요리도 해 먹을 수 있거든요. 겨울에는 필수 아이템인 장작을 꼭 해야 됩니다. 자, 이대로가 여기까지 달려오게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 올리면서 자연인 가자! 아, 달다 달아. 아, 이 도래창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음, 보드랍다. 와. 아, 돼지 끝창입니다. 막창. 음, 꼬들꼬들하게 좋네요. 아. 요거 돼지 뒤통이거든요. 요거 양념 한번 찍어볼게요. 아. 음. 한 점에 한 잔입니다. 와. 맛있다. 음. 소금구이보다는 양념구이가 맛있네요. 음.
안 되겠다. 한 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와. 자연인 가자. 근데 이게 돼지꼬리입니다. 돼지꼬리. 일단 돼지꼬리 먼저 먹고 오소리 감투 먹읍시다. <laughs> 닭발 먹는 거하고 똑같네. 음. 오소리 감투. 음. 음. 와. 맛이, 와. 기가 막힙니다. 음. 오소리 감투는 다른 내장에 비해서 약간 조금 식감 좀 질긴 편이네요. 쌈. 여러분, 이대로의 삶은요, 이 자연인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사람들보다 이 먹방의 클래스는요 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대로는 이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연에 살지만은 이대로도 이 자연에서 이렇게 즐거움을 누리고 있으니까 이 즐거움을 누리는 거에 대해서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 주말 한정된 시간에 이, 이런 컨텐츠를 기획하고 찍는 것이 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혼자서 촬영하다 보니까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뭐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혼자 촬영할 테지만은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아, 이대로가 이렇게 먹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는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것도 이렇게 방송의 컨텐츠에 담고, 이대로가 먹고 싶은 것도 방송의 컨텐츠에 담아가지고 잊지 못할 추억을 유튜브에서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소망도 있습니다. 자, 이제 엔진톱 소리가 그쳤습니다. 아, 앞으로도 이대로는요, 이 주말에 이 직장인 여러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쉽게 할 수 없었던 이런 먹방들과 그리고 자연에서 즐기는 삶들을 영상에 차근차근 담아가지고 추억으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억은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 댓글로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의 추억은 계속된다. 이대로의 힐링도 끝이 없다. 자연인, 가자! 아, 아, 엔진톱 소리 때문에 잠깐 쉬었는데 이 솥뚜껑이 열을 잃어버렸습니다. 아, 좀 음식이 좀 식었네요. 창자, 창자. 음. 아직 십이월 달도 안 하는데 날이 벌수록 춥습니다. 아, 한켠에는 이 아궁이에 불을 지펴가지고 열기를 이쪽에 보내고요. 그리고 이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좀 지루할 때는 저렇게 불멍도 좀 하고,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삶입니다. 아, 이 낚시 가면 찌를 바라보면 시간이 잘 가듯이 불을 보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멍합니다. 이게 불멍인데, 아, 빠져든다. 불에 빠져들어. 불 잠깐 한번 비춰드릴게요. 아, 이대로가 추워가지고 아궁이를 불을 지펴놨거든요. 자, 여러분, 음식을 이대로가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요거 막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은 음식들은요, 저희 아버지 드실 거 남겨놓고 나머지는 저희 사랑하는 금동이와 밤토리와 함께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만 구독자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앞으로도 쭉 이대로 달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연인 가자! 아, 사랑합니다.